자, 반갑습니다. 오늘 이번 시간에는 요 회전 자동 디스플레이 턴테이블 뭘 하나 구입했는데, 이것도 지금 몇 개째 구입하고 있거든요. 지금 원래 갖고 있던 게 이거 쪼매난 거 이거 하나 있었고, 요거는 요만합니다. 그 다음에 갖고 있던 게 이거, 이게 타미야 걸 겁니다 아마. 아, 타미야 거 맞네요. 이것도 싸지가 않죠. 이거는 이거 한 삼만 원 돈 할 겁니다. 이거 삼만 몇천 원 하나. 보통 이 턴테이블들이 구조가 대부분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뚜껑을 열어보면 이렇게 네 개 롤러 위에 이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. 이렇게 덮여서 요 위를 이렇게 굴러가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제가 지금 자꾸 이걸 구입하는 이유가 뭐냐면, 이걸 턴테이블을 조금 많이 사용해 보신 분들은 좀 느끼실 건데, 이게 돌아가면서 이 끄떡끄떡거리는 게 많거든요. 지금 이것도 상판이 조금, 그러니까 균형이 조금 틀어지면 위에 대상물이 이렇게 돌면서 끄떡끄떡거리는, 끄떡끄떡거립니다. 이것도 그렇거든요. 한쪽으로 좀 쏠리면 들컥, 살짝 많이는 아닌데 들컥 넘어갔다. 이게 동영상을 찍어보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업로드를 시키고 동영상을 하니까 그게 눈에 상당히 거슬, 거슬리거든요. 그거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거는 지지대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. 억수로 싼데 이게 만 몇천 원밖에 안 하죠. 아예 그냥 중심축에 꼽아가지고 도, 돌리는 거. 이거는 아주 가벼운 거 올렸을 때는 뭐 그렇게 끄떡거리진 않거든요. 전혀 상관없는데, 이거는 그냥 쪼매난 부품들, 작은 것들 촬영용으로 쓰기에는 뭐 괜찮습니다. 아주 가벼운 것들 있죠. 근데 이제 이거 여기다 키트를 올린다든지 하면 엠지는 여기 돌아가거든요. 충분히 무게나 이런 건 괜찮은데 돌아가면서 자꾸 끄떡끄떡거려 가지고, 그래서 지금 구입한 게 이겁니다. 전혀 그런 현상이 없습니다. 일단 대신에 가격이 비쌉니다. 이게 한 육만 원 돈 됩니다. 이게 오만 원, 삼천 원, 오만 원, 오만 몇천 원 하거든요. 건전지가 아니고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로 연결해서 하는 겁니다. 하는 거. 이게 전원 버튼이고 가운데 엘이디도 들어옵니다. 이건 껐다 켰다 할 수 있고, 지금 돌아가고 있거든요. 키트을 큰 거를 올려도 돌아가면서 끄떡끄떡거리는 증상이 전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소음도 작습니다. 거의 안 들립니다. 귀, 기대, 귀를 대고 가까이 들어야 들릴 정도거든요. 지금 안 들리죠? 지금 우웅 하는 거 저는 집 밖에 환풍기 소리입니다. 이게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. 가격이 조금 그냥 선뜻 사기에는 오만 원, 턴테이블 오만 원 주고 사기에 조금 뭐 부담스러운데 한 개 사놓으면 꼭 필요하신 분들은 이걸 사시는 게 나을 겁니다. 끄떡끄떡거리는 거 눈에 억수로 거슬리거든요. 실제 해보면. 어떤 촬영용이나 이런 용으로 쓸 때. 그리고 이게 희한한 게 잡고 있어도 부하가 안 갑니다. 이 방식을 잘 모르겠는데 기아 방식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이거 이게 살짝 잡으면 안 돌아가거든요. 근데 이게 십 킬로그램까지 올려가지고 돌립니다. 십 킬로그램를 올려도 돌아갑니다. 이게 살짝 잡으면 안 돌아가는데 이렇게 마찰력으로 하는 건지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. 이게 유리한 점이 뭐 있냐면, 이렇게 온한 상태에서 이렇게 물건을 올리고 이렇게 팔을 잡고 있고 자리를 잡고 그냥 놓, 놓아도 편하게 할 수 있으면, 다른 것 같은 경우는 다 기아로 물려 있어 가지고 잡아버리면 드드드득 하고 이 부하가 차거든요. 근데 이거는 그게 없습니다. 이 희한한 게 살짝 잡아도 그냥 멈춰버립니다. 근데 내가 무거운 것까지 올려봤거든요. 음료수 박스도 하나 통째로 올려봤는데 잘 돌아갑니다. 끄떡없이. 희한하죠. 자세히 보시면 끄떡거리는 게 전혀 없습니다. 이것도.
피지까지 올려가지고 충분히 돌리고도 안, 안정성이 상당히 좋거든요. 이렇게 무게중심 뭐 틀어진다든지 끄떡끄떡거리는 게 전혀 없다는 거, 그게 최고 장점입니다. 조금 그런 게 많이 거슬렸었던 분들은 혹시라도 또 사서 또 그럴까 싶어서 혹시 구입 못 하시는, 못, 안 하신 분들이 있을 거거든요. 그죠? 이거 괜찮습니다. 이거 제가 그 링크는 댓글에 링크는 달아둘 테니까 혹시 필요하시면은 이거, 이걸로 처음 살 때 조금 좋은 거로 해가지고 투자를 하실 분들은 이걸 사는 게 낫겠네요. 보니까 십 킬로그램까지 됩니다. 십 킬로그램 무게도 상당히 무거운 것까지 올려도 괜찮다는 얘기. 이것도 제가 테스트를 다 해봤는데 돌아가면서 뭐 끄떡거리는 증상 전혀 없습니다. 이게 이것 때문에 구입한 거거든요. 근데 저도 사실 모르고 구입한 겁니다. 이거. 아, 이거 또 오만 원 돈 비싸게 주고 샀는데, 씨. 또 그러면 와, 이거 어찌해야 되노? 그 리뷰가 그 부분에 대한 말이 없어가지고 그냥 속는 셈 치고 샀는데, 야, 이거 씨, 선택을 잘했네요.